안녕하세요. 착하게 말하기 착말입니다. 우선 랭가님이 역buff를 하시니까 이렇게 선 W를 찍어서 leash를 도와주고, 제 상대할 챔피언은 신지드죠. 신지드고 top 신지드 어려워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또 일라오이 어찌 보면 카운터일 수도 있죠. 일라오이가 신지드 상대로 이 스킬을 쓰면 독이 이제 초당 데미지이기 때문에 공격을 당하면 당할수록 촉수가 빨리, 영혼이 빨리 없어져서 생각보다 빨리 영혼이 없어져서 당황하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오늘 이번 영상은 신지드를 한번 라인전 이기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미리 말씀을 드리면 이번 영상은 나레이션 영상이라서 패배 영상이죠. 제가 패배한 영상은 잘 올리지 않는데 이번 영상은 제가 좀 잘한 부분도 많고 또 아쉬운 부분도 많아서 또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제 잘한 부분은 배워가시고 제가 좀 아쉬운 부분은 이제 저와 비슷한 실수를 하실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도록 한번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3레벨 2 스킬 배우고, 일라오이는 스킬 순서는 저 같은 경우는 1레벨 Q, 2레벨 W, 3레벨 E 스킬을 배우는 경우가 많고, 상황에 따라 W를 먼저 배우는 경우도 있는데, 그래도 가장 공통적인 거는 이제 이 스킬을 선마하죠. 이 스킬이 영혼을 땡기는 스킬인데 지금 이 스킬이죠. 자, 이렇게 일단 저도 신지드가 텔로 복귀를 했으니까 저도 집 타이밍을 한번 잡을게요. 집 타이밍을 잡아서 제가 물리관통력 룬을 들고 있다 보니까 좀 도란의 검이라도 하나 있으면 좋죠. 공격력이 조금이라도 있어야 좀 더 제 룬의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어서. 자, 이거 그리고 사소한 팁이지만 이 끌었다고 바로 공격하지 마시고 살짝 한 번 정도 뒤로 뺀 다음에 공격해주는 게 좋아요. 자, 지금 이러면 굉장히 이득인 게, 저는 텔을 아직 안 썼는데 신지드는 텔을 다 쓰고 왔는데 피를 이 정도로 깎아 놓았으면 제가 집에 갔다 와서 템을 사갖고 오면 훨씬 더 좋은 상황을 라인전을 이끌어 갈 수 있죠. 자, 이 대포 미니언 먹은 다음에 집에 가면 될 것 같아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신지드도 지금 피도 없고 마나도 없어서 다이브나 이런 건 안 되니까.
자, 렝가가 죽었기 때문에 신지드도 좀 편하게 over farming 하고 있는데, 저 이러면 한 웨이브 더 먹어야 되죠. 신지드는 제가 그리고 아까 시작할 때 제대로 말씀을 못 드렸는데, 선 불크리템이 나오면 좀 확실히 쉽게 상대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도 한번 불크를 나와서 신지드를 압도하는 장면과, 이번 영상의 포커싱은 좀 팀이 지고 많이 지고 있을 때 좀 쫓아가는 방법, 이런 거를 최대한 잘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일단 라인을 밀도록 할게요. 일라오이가 또 중요한 게 6렙이 되면은 궁극기가 이제 있으면 라인을 최대한 밀어서 상대방의 CS를 못 먹게 하면서 또 이제 상대방을 압박을 해주면서 데미지를 주는 게 굉장히 좋죠. 혹은 적 정글을 불러들여서 2대1을 하는 것도 좋은데, 아이고 아깝네요. 또 W를 한 대 찍어보면, 아이고 <laughs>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좀 아쉽죠. 궁풀로 해서 W를 하면 잡을 줄 알았는데, 그래 이거 좀 많이 텔을 쓰고 와서 죽은 거라서, 게다가 지금 앨리스가 4kill이죠. 4kill 0death 1어시인데, 자, 일단 이끌고 슬로우 걸렸을 때, 자, 일단 저 컵 빼고 가도록 할게요. 궁 써서 일단 앨리스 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나마 다행이죠. 야, 지금 리븐이 백업이 너무 빨라가지고 그나마 그래도 한 명을 잡고 죽어서 다행인데, 신지드가 더블 킬을 먹고 왔는데, 차라리 제 라인에 더블 킬을 먹고 온 게 일라오이는 좀 KDA 차이가 나도 충분히 커버 극복할 수 있는 챔프라서, 제가 이제 불크를 나오면 이제 좀 신지드를 좀 상대하는 좀 쉽게 상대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더블 킬도 먹고 한 신지드지만, 더블 킬 먹은 신지드를 쉽게 상대하면 그렇지 않은 신지드이면 더 쉽게 상대할 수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자, 이 라인 빨리 민 다음에 제어ward 지울게요.
빠르게 밀고, 이제 또 궁극기가 온이라서 앨리스가 와도 충분히 잡을 수 있죠. 그리고 아직은 불클이 없어서 솔킬을 내기는, 신지드를 솔킬 내기는 좀 힘든데, 이렇게 압박을 하면서 이를 끌어주고 평 W, 아이고 이거 좀, 데미지가 조금 부족하죠. 불클이 아직 안 나와서. 그리고 방금 저 E 못 땡겼으면 제가 무조건 죽는 거였는데 다행히 E를 땡겼네요. 지금도 위험하긴 한데 바로 풀 쓸게요. 자, 이제 W로 피업 해주면서 이제 집에 갔다 올게요. 집에 가서 불클 사오고, 방금 제가 일라오이가 신지드 상대할 때 중요한 거는 신지드가 플립 이 스킬을 쓰려고 다가올 때 궁극기를 사용하면 이동기 면역이 있어서 지금도 플립을 사용할 줄 알았는데 뒤집기를 사용 안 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좀 당황했는데, 자, 이제 불클 나왔기 때문에 좀 충분히 상대할 만한데, 자, 이끌고, 자, 데미지가 훨씬 잘 들어가죠. W 부패 물약 먹으면서 W 들고 해주는 것도 진짜 <laughs> 나이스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뒤에 있는 촉수가 상대방을 방심하고 있는 상대방을 죽이기에 정말 좋아서 딱 불클이 나오고서는 바로 신지드가 피가 없긴 했지만 그래도 저도 궁극기를 안 쓰고 잡아서 좀 더 의미 있는 킬이 됐네요. 그리고 밑에 라인이 힘들고 팀원들도 지금 조금 멘탈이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자, 오는 거 한번 바로 이를 또 땡겨 볼게요. 땡기고, 아이고, 이거 제 실수예요. 그래도 이거 잡을 수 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정확하죠? 진짜 불클 나오니까 신지들의 좀 이를 좀 궁극기 가기 좀 아쉬웠는데, 그 플립을 당한 건 아쉬웠는데 이를 땡겨 놔가지고 촉수가 챔프 수와 영혼 수만큼 생기기 때문에 촉수 2개가 더 생겼죠. 그래가지고 이제 총 촉수 4개를 이용해서 솔킬을 땄는데, 자, 일단 밑에 라인이 힘드니까 최대한 빨리 포부를 먹고, 여기서 그냥 무난무난하게 가면은 그냥 무난하게 지니까 한번 제가 뭘 만들어 보죠.
포탑을
포부를 먹은 만큼 이제 좀 그 포부를 먹은 거를 최대한 이용을 해가지고 게임을 이기도록 해볼게요. 일단 다음 템은 스테락하고 침착하게 W키 이용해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미니언이 이를 막아가지고, 자, 뒤집으려고 할 때 궁. 지금 아까부터 제가 시청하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이 뒤집기 할 때 궁을 쓰면서 플립을 이제 무력화 시키는 건데, 지금은 조금 뻘궁이 됐죠. 그래서 이를 끌어놓은 상태에서 이제 플립을 하려고 다가오는 상대를 이런 식으로 잡아주는 게 가장 좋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에 갔다 올게요. 꿀열매 다 먹었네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막 다 터지고 있고 팀원분들도 싸우고 있는데, 그래도 저희가 잘 컸으니까 게임을 일단 포기하지 않고, 저 말고도 한 분 지금 서렌 안 치고 계시니까 끝까지 한다라는 생각으로 플레이 해볼게요. 한번 또 이끌고, 확실히 불클이 나오니까 데미지가 굉장히 좋죠. 진짜 2만 끌었는데 지금 피가 4분의 3 정도를 거의 반피 이상을 달게 했는데, 자, 이끌고, 자, 이번에는 궁극기 강화시켜 볼까요? 궁극기를 써서 촉수 강화시키면 이런 식의 또 킬각도 가능해요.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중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이거나 아니면 일라오이를 좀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죠? 이렇게 일라오이가 궁극기를 사용하면, 그리고 투표가 4표였네요. <laughs> 저 혼자 반대를 했는데, 일단 궁극기를 사용하면 촉수 속도, 후려치기 속도가 50%가 빨라져서 상대방들이 진짜 긴장하고 있지 않으면 맞추기 훨씬 쉬워지죠.
적 전장의
자, 이제 2차 타워까지 민 다음에 아리님을 top으로 보내서 아리님 성장을 하게 하고, 그동안 제가 이제 미드를 지키다던가 아니면 봇을 간다던가 이런 식의 플레이를 하도록 할게요. 지금 이대로 가면 도저히 어떻게 이게 방법이 없어서, 다음 템은 정령의 현상 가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 제가 채팅을 잘못했는데 top을 가서 커야 되죠, 아리님이. 그때 동안 이제 제가 최대한 미드에서 상대방들한테 있은 변수를 만들어내야죠. 제가 뭐 1대 다 싸움을 한다던가 아니면 좀 좋은 한타를 이끌어내서 지금 미드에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리븐 궁 없죠. 침착하게 이끌고, 이럴 때 바로 궁 써야 돼요. 바로 궁 쓴 다음에 나이스죠. 근데 여기서 더 들어가면은
제압되었습니다.
일단 다 3명을 잡긴 했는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일단 타릭님만 죽으면 그나마 서폿이 죽은 거라서 그나마 다행이고, 지금 이때 동안 이제 아리님은 커야 되죠. 아이고, 트타님까지 죽으면 조금 손해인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자, 다음 템은 망령의 두건 가고 이 봇 웨이브를 좀 먹도록 할게요. 저도 제가 지금 텔이 있기 때문에 제가 막아야 되죠.
제압되었습니다.
일단 나이스네요. 한번 렝가님이 코그모를 잘랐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이러면 또 손해죠. 상대방이 어시를 먹어서 손해긴 한데 그래도 제아키를 먹었다라는 것 자체가 의미 있으니까. 자, 저는 아마 저를 막으로 리븐이 내려오고 있는데, 리븐이 지금 아마 7kill 정도 먹은 것 같은데, 그나마 리븐이 킬을 많이 먹어서 다행이죠. 리븐은 아무리 킬을 많이 먹어도 일라오이를 이길 수 없어서. 근데 또 <laughs> 잘하는 리븐님은 이길 수도 있죠. 근데 저도 지금 잘 커서 침착하게 이끌고 궁.
적을 처치했습니다.
딜 진짜 좋죠. 이런 거 보면 일라오이 막 하고 싶어지죠.
전장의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방금도 리븐의 그 airborne에도 일라오이가 CC기가 면역, 이동기 면역이 되기 때문에 리븐이 딱 이 Q 마지막 할 때 airborne을 하려고 할 때 궁극기를 써서 CC 면역을 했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또 <laughs> 위에서 많이 죽으셨네요. 세 분이 죽으셨는데 신지드 하나 잡고, 뭐 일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게 제가 아쉬운 부분이 또 나오겠네요. 여기서 <laughs> 일단 코그모 풀을 빼긴 했는데 제가 이 골렘 하나 욕심을 내다가 죽어서 제아킬까지 준 게 원딜한테, 아이고 제 실수죠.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웬만하면 신발은 일라오이가 CC기에 워낙 약한 챔프라서 헤르메스를 잘 가는 편인데, 코그모 리븐 막 이러면 닌탑을 가야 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드 리븐도 잘 컸고 그에 비해 신지드는 그렇게 잘 큰 편이 아니라서.
자, 일단 또 리븐이 저를 막을 가능성이 있는데, 리븐이든 신지드든 제가 이기죠. 일단 1대1은. 일단 미니맵 집중을 할게요. 너무 너무 순삭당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이렇게 불리할 땐 줄 건 다 줘야 되고, 차라리 이럴 때 미드 억제기가 밀리는 것도 이득일 수 있어요. 차라리 어차피 바론도 먹혔고 미드 억제기가 밀려서 오히려 저희가 CS를 받아 먹으면 상대방은 그 슈퍼 미니언 때문에 성장을 좀 멈추고 저희 팀이 성장할 수 있어서 침착하게 이끌고, 이번에는 airborne을 못 씹었는데도 잡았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일단 미드를 보기는 봐야 될 것 같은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
일단은 좀 늦을 것 같네요. 저는 좀 더 봇을 압박할게요. 막은 것 같죠, 근데? 뭐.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다음 템은 그리고 죽음의 무드로 갈게요. 좀 더 공격적인 템을 더 가서, 지금 제가 워낙 잘 컸기 때문에 탱템을 가는 것보다 좀 더 공격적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이번 판은. 원래는 제가 다코로 중무를 잘 가진 않는데 이번 판은 워낙 저 빼고 다 망해가지고 일단 지금 처음으로 제가 아쉬운 부분은 코그모한테 제 제약키를 준 게 너무 아쉽고, 일단 여기서 한번 코그모가 레드 먹으러 올 거거든요. 지금 와드도 없는 게 확인이 돼서 이끌고, 자, 궁풀 써야 되죠 이러면. 아, 나이스. 일단 코그모를 한번 다시 끊었는데, 자, 일단 집에 가서 일단 앨리스 잡으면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전 쭉 뺄게요. 자, 이러면 저기 지금 바론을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한 턴은 벌 수 있죠. 자, 이제 저는 top을 가서 신지드를 막도록 할게요. 이제 이거는 팔고, 중무가 돈이 조금 부족한데 일단 빨리 중무까지 나오면 좀 더 해볼만 할 것 같아요. 아이고. 자, 중무 가고, 일단 집 가는 건 막 그거 저지 됐는데 top을 좀 더 밀어놓고 가죠. 이왕 이렇게 된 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절 집에 못 가게 앨리스가 막을 것 같긴 한데, 그래서 텔로 일단 미드 억제기 막아보도록 할게요. 침착하게 이끌고 바로 궁 쓸게요. 코그모 끌었으니까. 코그모 죽을 수도 있죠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진짜 나이스죠. 진짜. 이렇게 한타 때 진짜 침착하게 원딜이나 미드를 2로 끌면 진짜 주저없이 궁을 쓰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저는 뭐 제가 하는 게 정답이라고 말은 할 수 없는데, 그래도 저는 원딜이나 미드를 끌으면, 2를 끌으면 영혼을 바로 궁을 써버려요. 자, 이제 다음 템은 중물을 일단 사오고, 제가 텔로 복귀하느라, 텔로 이제 오느라 못했는데, 상대 AD 비중이 많으니까 일단은 란두인이나 가갑을 가도록 할게요. 이게 또 제가 아쉬웠던 게 이거죠. 너무 앞에 있었죠. 팀원 위치를 안 보고. 저도 이번 판을 하면서 또 저로 인해서 도미노적으로 지금 아리님까지도 죽었는데 너무 방심했죠. 방심을 한 거일 수도 있고, 또 제가 너무 자만했을 수도 있죠. 제가 너무 지금 잘 커서 웬만하면 3대1, 4대1도 이길 수 있다 이런 생각으로 너무 앞에 있었던 것 같은데, 뭐 여기서 두 번째로 못한 부분인 것 같은데 이것도 좀 많은 큰 실수였네요. 여기서 아리님도 죽고 또 랭가님까지 죽어서 진짜 이 영상을 다시 보니까 저도 진짜 아직 고쳐야 될 부분도 많고 집중해야 될 때 집중하지 못하는 부분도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일단은 죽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빨리, 일단 제가 이렇게 좀 못하는 부분들을 저도 빨리 고쳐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이끌고 좀 쓸게요.
처치했습니다.
일단 나이스죠. 리븐 잡았으니까. 신지도 또 다시 이끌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이거 다행이네요. 자, 일단 뭐 쌍둥이 타워 하나를 줬는데 그래도 이렇게 KDA를 쫓아가는 게 킬수를 쫓아가는 게 지금 어찌 보면 더 중요해서 쌍둥이 타워 날아간 거는 좀 뼈아프지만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쫓아가고 있죠. 그래도 또 상대방이 무리를 해준 거를 받아 먹은 것도 있는데, 아이고, 신지드가 탱템이 지금 굉장히 방템이 많이 나왔죠. 자, 이 부시에 있을 수도 있는, 부시에 있네요. 이끌고, 그냥 Q를 쓸 걸 그랬네요. 일라오이가 E를 끌어도 공격일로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있는 건 알았는데, 자, 일단 용 하나라도 챙기죠. 그래도 많이 초반에 암울했던 상황보다는 많이 쫓아왔죠. 자, 이제 란두인을 갈게요. 란두인을 가고, 이번에 또 렝가님이 코그모로 자르긴 했는데 계속 이렇게 자르고 살아서만 가면 이번엔 살았네요. 이러면 진짜 이득이죠. 굉장히 잘한 거죠, 이거는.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자, 일단은 신지드도 보시고, 제가 지금 저 혼자 지금 좀 독보적으로 지금 큰 상황이라서, 근데 진짜 아쉬운 게 제가 이렇게 잘 컸는데도 게임을 못 이긴 거는 일라오이 챔프의 한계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제 집중력의 문제이고 또 제 판단의 문제였던 것 같아요. 확실히 신지드가 방템이라서 단단하긴 한데 그래도 잡았죠. 일단 리븐 가엔 남았고, 여기서 그냥 미드 2차 타워만 안전하게 깨면, 근데 <laughs> 코그모님 죽으셨네요. 일단 또 방금도 코그모 이끄니까 바로 궁을 썼죠. 이거 잡을 수도 있죠. 나이스도 일단 또 리븐 끌고, 자, 일단 보스로 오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랭가님 또 이번엔 무리하셨네요. 일단 저도 궁이 없으니까 이제 빠지도록 할게요. 이거 살짝 위험할 수도 있는데 신지드가 정당한 영광에. 자, 일단 궁극기를 좀 기다릴게요. 이거 도망갈 수는 없는 것 같고, 자, 이제 침착하게 이끌고 바로 궁 쓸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리븐 가인은 뺐고, 일단 리븐 잡았죠.
더블 킬.
<laughs> 이번에 좀 진짜 다행이네요. 왜 이렇게 집에 안 가죠? <laughs> 근데 란두인 못 썼죠. 제가 <laughs> 이래서 사용템을 잘 안 가는 게 란두인을 진짜 못 써서. 자, 이거 앨리스 때문에 텔을 썼는데, 이거 타릭님 아니었으면 죽었네요. 여기서 일단은 여기서 제 가장 큰 실수가 나오죠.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 여기서 이를, 이 코그모님 무빙이 너무 좋았죠. 그리고 <laughs>
적의 억제기를 파괴.
일단 죽은 다음 설명드릴게요. 일단 스타님 같이 싸우는 것도 좋았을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99% 제 잘못인 게, 또 제가 신발을 린탑을 가서 럭스 속박을 생각보다 <laughs> 너무 럭스 속박이 오래돼가지고 궁풀을 못 썼죠. 풀을 쓰고 궁을 써서 촉수가 하나도 안 생겼죠. 맨땅에 궁을 쓴 거라서 여기서 제가 너무 크게 던졌네요. 제가 너무 욕심을 내서 지금 상황에서 궁풀을 써서 이제 뒤쪽에 촉수를 만들어 놓으면 럭스랑 코그모를 둘 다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궁풀을 써서 이제 좀 욕심을 냈는데 그게 악수가 됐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거의 봇 억제기까지 밀어서 봇 억제기만 밀고 이제 천천히 바론 플레이를 해도 되고 그랬는데, 제가 여기서 또 제가 던지면 연쇄적으로 팀원분들도 죽고 있고, 참 잘한 장면도 굉장히 많았는데 이번 판은 못한 장면도 굉장히 많아가지고 이번에 영상을 이렇게 올렸는데, 일단 여기서 아쉬웠던 거는 제가 판단이 안 좋았죠. 럭스 속박이 풀리고 풀 궁풀을 했거나 아니면 이를 좀만 더 침착하게 땡겼으면, 코그모로 이를 땡겼으면 좀 더 좋은 결과를 나왔을 텐데,
적을 처치.
일단 그래도 아주 불리했던 게임, 팀원들이 싸우고 있었던 게임을 어떻게 좀 공격적인 템을 많이 가서 좀 역전까지 거의 다가왔었는데 제가 크게 던져서 져서 좀 팀원분들한테도 <laughs> 죄송하고 시청하시는 분들한테도 죄송하게 됐습니다. <laughs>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